저희는 원래 자기 활동을 주로 하고 있었는데 저희끼리
하는 일 얘기는 10분 하고 계속 술만 먹고 놀러 다니더라고요. 골프 치고 놀러 다니고 얘기하고 계속 관계를 맺는 게, 그래서 저 사람을 내실 수 없는 이너서클이 되게 하는 그 부정 반대 흉내는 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또 하나의 핵심이에요. 정이 드는 건 김치가 익거나 물이 드는 것 같잖아요. 절대 시간을 요한다는 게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떨어지는 건 순간이야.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여러분들이 끝없이 가기 싫은 자리도 가고요. 하기 싫은 것도 그 사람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 있고, 사실 중국 비즈니스 할 때 관시 얘기하지만 한국도 이 정이 그거죠. 그게 만들어지면 네, 독감 백신 때도 그랬지만 그냥 우연인 사건일 수도 있고 40만 명이 맞다 보면 맞아서 여행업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유럽에서 게스트하우스 운영하면서 사업하시던 생 10년 이상 지내신 금요일이 목, 수, 목, 화, 수, 목, 3, 72시간 지난 상태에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제가 간증을 하면 너무 걱정과 불안이 많은 것도 사실은 우리가 적당히 염려하고 긴장하는 것에서부터 어느 순간 딱 넘어가면서 생기는 거거든요, 이게. 근데 어느 순간 불안해지고 무섭고 너무 과한 걱정을 하게 되면 내가 여기에 와 있다는 생각이에요. 근데 그게 한두시 툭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적당히 해야 되는 염려와 살짝 제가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을 맞춰서 이야기할까 긴장해서 이야기하는 것 정도면 충분한데 어느 선을 넘어가는 순간 내 몸의 반응과 우리가 살다 보면 1년, 2년, 3년 안에 한 번쯤 내가 곤경에 빠질 일이 생깁니다. 이 고민들이 더 문제는 뭐냐면 원래 요만한 애인데 그걸 이만하다 받아들이면 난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들이 너무 강해지거나, 여기는 that's enough, 됐지 뭐. 여러분들이 오늘 이 프로그램 이렇게 오시면서도 완벽하지 않았어 이런 생각보다 이 정도면 뭐 이런.
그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좀 그 정도가 우리가 조직에서 관계, 여러분들 네트워크 안에서의 관계의 현실적인 최선 같아요. 이상적인 최선은 이 사람도 날 좋아.
여쭤보고 싶었던 게 그 슬라이드에 아까 전에 비커를 보여주시면서 굉장히 짜증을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창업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그런 스트레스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그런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저조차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최근 요즘에도 느끼고 있는 게 뭐 짜증이라고 말씀.
500ml는 안 되니까 1리터짜리 바꾸면 좋겠다, 나를. 근데 그건 없어요. 그건 참 어려운 일 같아요. 지금 아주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건 10에서 20ml 늘릴 수는 있어요. 뭔가 마음 수련을 하고 뭐 이런 걸 통해서. 그것보다는 빠르고 적극적인 거는 구멍을 뚫는 거죠.
합리적인 관점에서 전체 반찬이나 뭐 이런 걸 다 스스로 만들려고 하면 힘드니까 메인 디시 만들고 나머지는 뭐 사서 할.
예. 네. 법정 스님과 비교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갑자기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옛날에 법정 스님 얘기 나중에 혜민 스님이 그랬죠. 아이와 또 보낼 시간이 너무 적어요. 그래 5시에 일어나서 놀아주라고. 워킹맘의 고민을 얘기했더니 5시에 일어나서 그때부터 애랑 놀면 되지 않냐라고 해서 엄청 욕먹은 게 그 스님들 얘기인데, 그 즉문즉설에 아마 나온 수많은 얘기들 중에 하나 같아요. 그리고 되게 단호하게 되게 참 재밌게 잘 얘기해 주시는 얘기들이고, 저는 법정 스님 얘기가 잘 들으면 그럼 되는 거고, 그래서 그게 그 사람의 그 상황에 맞는 말이었으면 그게 맞는 거고, 어떤 진리라는 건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는 이건 비유였기 때문에 마무리 뒷 시간도 잘 의미 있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